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드래곤볼 Z에 나오는 베지터가 들어가 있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베지터 같은 경우는 5공의 라이벌이자 사이어인 별의 왕자로 엄청난 카리스마와 더불어 강력한 전투력을 가진 캐릭터죠. 항상 5공에 밀려 2인자 느낌이 강하지만 또 다른 세계관에 가게 되면 달라지기 때문에 베지터를 모셔오도록 해보겠습니다. 베지터의 시점은 원작에서 첫 등장한 지구 침공편의 베지터로 가장 약한 베지터의 상태로 하겠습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 콘텐츠는 원작의 고증이 철저히 딸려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만화와 만화의 콜라보다 보니 넓은 마음과 풍부한 상상력을 동원해 캐릭터의 특징을 즐긴다는 느낌으로 그저 재미로 즐겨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베지터는 먼저 지구에 간 라데츠의 정보를 통해 드래곤볼이라는 존재와 라데츠의 죽음을 알게 되었고, 직접 지구에 간 상황을 살펴보기 위해 우주선을 타고 이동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주선의 궤도에 왜곡된 공간 하나가 있었는데 베지터의 우주선은 그곳을 스쳐 지나가게 되었죠. 베지터는 우주선의 궤도를 보니 여전히 지구를 향해 가고 있었기에 별 생각 없이 그대로 놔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지구에 착륙을 하게 된 베지터. 그런데 함께 지구로 오게 되어 있던 자신의 부하 네퍼는 도착하지 않은 듯 했고, 스카우터를 통해 네퍼에게 왜 아직 도착하지 않았냐고 물었죠. 그러나 네퍼는 자신도 지금 지구에 와 있는데 베지터가 보이지 않는다며 당황을 했습니다. 베지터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고 하며 지금 지구에 있다면 네가 있는 곳의 좌표를 찍어보내라고 했고, 네퍼는 자신의 좌표를 찍어보내줬는데 공교롭게도 베지터와 같은 좌표였죠. 베지터는 설마 아까 왜곡된 공간을 지날 때 다른 평행 우주로 들어가 버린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일단 각자 간 지구에서 드래곤볼 찾고 방해하는 것들을 죽이기로 했습니다. 베지터는 여유롭게 숲속을 거니고 있었는데 어떤 혈귀가 한 인간을 뜯어먹고 있었고, 베지터는 무심하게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죠. 그러자 그 혈귀는 인간을 잡아먹고 있는 자신을 보고도 아무렇지도 않아 하는 베지터를 보고 넌 뭐냐며 괜히 시비를 걸었습니다. 베지터는 스카우터로 그 혈귀의 전투력을 확인한 후 쓰레기끼리 서로 죽이는 건가? 재밌군 이라고 했죠. 베지터가 봤을 땐 잡아먹히고 있는 인간이나 혈귀나 벌레 수준으로 보였습니다. 그 혈귀는 그 말에 열이 받아 베지터에게 덤벼들었고, 베지터는 작은 에너지탄을 손가락으로 쏘아 순식간에 터트려버렸죠. 먼지 수준으로 사라져버린 혈귀. 그에 잡아먹히고 있던 남자는 신음하며 살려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베지터는 그러자 그 남자에게도 에너지탄을 쏘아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해버렸죠. 드래곤볼이라는 걸 어떻게 찾아야지? 혹시 이곳에는 없을 수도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며 공중부양을 한 뒤 번화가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베지터의 눈에는 이 지구는 아직 과학기술이 발전하지 않은 듯 했고 우주인이라는 존재도 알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베지터는 도무지 약해 빠진 녀석들밖에 보이지 않아 심심했고, 도시를 파괴하면 이 지구에서 강한 녀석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죠. 하지만 그러다가도 혹시 어딘가에 있을 드래곤볼이 자신의 힘 때문에 파괴되면 이곳에 온 보람이 없어지기에 드래곤볼에 대한 정보를 먼저 얻기로 했습니다. 그러던 중 신비한 힘을 가진 드래곤볼을 알만한 존재라면 분명 이곳에서 다른 이들과 다른 힘을 가진 자가 확률이 높을 것이고 그런 자들을 스카우트로 세심하게 찾아 나섰죠. 그때 탄지로는 임무를 향해 가다가 베지터를 마주쳤고 베지터를 보자마자 엄청나게 위험한 냄새가 난다고 긴장했습니다. 예전 무장과 마주쳤을 때보다 훨씬 더 위험한 냄새, 난생 처음 맡아보는 냄새였죠. 베지터는 자신이 경계하고 있는 탄지로 보고 니놈 뭐냐? 혹시 드래곤볼이라는 거 알고 있나? 라고 물었는데 탄지로는 처음 들어보는 거라고 했습니다. 베지터는 그러자 그럼 눈앞에서 꺼져라 라고 말했고 탄지로는 엄청난 위압감에 바로 눈앞에서 사라졌죠. 베지터의 스카우터에는 탄지로가 다른 인간들보단 전투력이 조금 높긴 했지만 별 차이가 없었기에 관심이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길거리에 화려한 행렬이 오고 있었는데 어떤 가게에 오이란이라고 사람들이 떠받들고 있었죠. 베지터는 그 여자를 스카우터로 보고 오, 저자는 지금까지와 인간들과 다르군. 저자에게 물어봐야겠어 라고 생각했습니다. 다키는 행렬을 마친 후 자신의 방에 들어가 화장을 고치고 있었는데 베지터가 자신의 방 창문을 열고 들어오자 엄청나게 깜짝 놀랐죠. 겁도 없이 이곳에 들어오다니 갈갈이 찢어주마 라고 하며 다키는 혈귀의 모습으로 변신했고 오비를 베지터에게 날렸습니다. 베지터는 그 오비들을 손으로 휘감은 뒤 꽉 잡았고 다키는 그 오비들을 당기려고 했지만 꼼짝도 하지 않았죠. 이봐, 물어볼 게 있다. 이 별에는 드래곤볼이 있나? 라고 물어보자 다키는 이 별? 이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네 삶과 이별하게 해주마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베지터는 지구인이 말대꾸? 라고 하며 주먹으로 뺨을 살짝 때리자 다키의 머리가 뜯어져 날아가 버렸죠. 하지만 다키는 죽지 않았고 뺨 맞고 머리가 날아갔다는 거에 너무나 어이도 없고 분통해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베지터는 그 모습을 무미건조하게 쳐다봤고 이 존재들은 목이 떨어져도 죽지 않는 모양이로군 이라고 생각했죠. 그때 다키의 그림자에서 튀어나온 규타로가 빠른 스피드로 베지터에게 접근 후 낫으로 베지터 머리를 찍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 닿았다는 생각과 동시에 베지터는 마치 파리 쳐내듯이 손바닥으로 쳐냈고 규타로는 건물을 뚫고 수백 미터까지 날아가 버렸죠. 다키는 오빠만 나오면 누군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에 얼떨떨했고 너는 그니까 드래곤볼을 모른다는 거지? 그렇다면 죽어라 라고 하며 에너지탄을 쏘려고 했는데 다키는 사실 그 드래곤볼이라는 걸 알만한 자들이 있다고 하며 손을 급하게 저었고 베지터는 그 자들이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다키는 귀살대라는 조직이 있는데 그들이 그런 걸 가지고 있다고 들은 것 같다고 했는데 우리들도 그 녀석들의 본진을 찾고는 있지만 워낙 교묘하게 숨어있는 녀석들이라 찾지 못하고 있다고 했죠. 다키는 일단 이 상황을 무마하면서 자신들을 귀찮게 하는 귀살대를 이 남자가 괴멸시키게 하는 일석이조의 방법을 떠올린 거였습니다. 베지터는 귀살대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 거냐고 묻자 다키는 설명을 해줬고 베지터는 아까 만난 탄지로를 떠올렸죠. 베지터는 그렇게 귀살대를 찾으러 발길을 옮기려고 하는데 아까 베지터의 공격을 맞고 멀리 날아갔던 규타로가 다시 돌아와 피해 참격을 날려댔습니다. 베지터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보다가 에너지탄 하나를 날렸고 그대로 규타로의 몸을 폭파시켜버렸죠. 다키는 비명을 질렀고 베지터는 관심 없다는 듯이 그곳을 빠져나와 귀살대를 찾아 나섰습니다. 베지터는 공중부양을 해 어딘가에 숨어있는 귀살대 본부를 찾기 시작했는데 낮이 되자 생각보다 쉽게 찾을 수 있었죠. 멋스러운 저택에 보통 인간들보단 강해 보이는 인간들이 모여있었고 그들 모두가 칼을 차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마치 정기조합회의 때문에 주들이 모여있었죠. 베지터는 그곳에 착지를 해 너네가 그 귀살대냐며 드래곤볼의 위치를 알려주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모두가 엄청난 경계를 했고 귀살대원 중 두 명이 이곳은 외부 인출 금지라며 베지터를 제지하려고 했죠. 그동안 베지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속도로 그 귀살대원들을 때렸고 그들은 그 공격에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주들은 그러자 모두 칼을 빼고 각자의 호흡으로 베지터에게 덤벼들었고 그 충격으로 사방에는 먼지가 휩싸였죠. 먼지가 걷히자 베지터는 멀쩡했고 손바닥으로 허공을 때리자 풍압이 일어나며 주변에 있던 모든 주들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지금부터 내 심기를 거스른다면 모두 죽여버리겠다고 어서 드래곤볼이라는 것이 어디 있는지나 말하라고 했죠. 그때 우부야시키 당주는 급하게 우리는 드래곤볼이라는 걸 처음 들어봤고 우린 혈귀들을 사냥하는 검사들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누구에게 그런 말을 듣고 왔는지 혹시 그 말 한 게 혈귀였다면 그 혈귀에게 속은 거라고 했죠. 그리고 애초에 그런 게 있다고 한다면 혈귀들이 알 확률이 높은데 끼케야 60, 70년 사는 인간들과는 다르게 그들은 수백 년 동안 살며 세상의 많은 것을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덧붙여서 혈귀의 왕 태초의 혈귀 무자는 1000살 이상 되었으니 당신이 원하는 정보를 알고 있을 거라고 했죠. 그 말을 듣고 보니 일리가 있었고 아까 만난 그 여자 혈귀가 나를 속이려고 한 건가? 라는 생각에 열이 받은 베지터. 그 무잔이라는 녀석은 강하냐고 물었고 우부야시키 당주는 베지터를 보고 엄청나게 호전적이고 자존심이 강한 존재인 것 같다고 간파를 해 무잔은 엄청나게 사악하고 강한 녀석이라 1000년 동안 아무도 그를 죽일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베지터는 씩 웃으며 그렇다면 꼭 그 녀석을 만나봐야겠군 이라고 하며 공중부양을 한 뒤 순식간에 날아가 버렸죠. 귀살대 조들은 생긴 건 그냥 인간처럼 생기고 M자 탈모인 같은데 저런 말도 안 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니 라고 하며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베지터는 그대로 다시 다키가 있던 유곽으로 찾아갔는데 다키는 베지터를 보자 사실 알고 보니 저의 주군이 드래곤볼이라는 걸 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 지하실에 그게 있다고 하니 따라오세요 라고 했죠. 그렇게 베지터를 건물 밑 지하실로 데려간 다키. 베지터가 지하실에 들어가자 강철로 된 문을 쾅 닫아버렸고 다키는 순간 돌변하며 우리 오빠를 먼지로 만들어버린 복수를 하겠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다른 상현의 혈귀 한 명이 더 있었는데 그는 상현사 마카자였죠. 다키는 오빠의 복수를 하기 위해 당장 부를 수 있는 강력한 혈귀들에게 연락을 했고 규타로를 박살내버린 존재가 있다고 하자 흥미를 느낀 아카자가 한걸음에 달려온 것이었습니다.
베지터는 그 모습들을 보고 그저 가소롭다며 여유를 부리고 있었고 아카야는 어디 실력 좀 보자고 하며 뛰어가 베지터의 면상을 주먹으로 쳤죠. 하지만 아카자 주먹을 맞고도 꿈쩍도 하지 않는 베지터. 다키는 아카자에게 뭐하는 거냐며 얼른 혈기술을 시전하고 모든 필살기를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아카야는 맷집만큼은 튼튼한 녀석인가 보군. 어디까지 내 주먹을 버틸 수 있나 보자 라고 하며 파괴살라침을 시전 후 엄청난 연타 공격을 먹였죠. 지하실 곳곳이 아카자의 주먹에서 나온 풍압으로 인해 부서지기 시작했고 이곳저곳에 피가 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참 동안이나 주먹 세례를 날린 아카자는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베지터에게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느낌이 크게 없고 사방에 튄 피는 바로 자신의 주먹이 부서져 튄 피였고 연타를 날리는 동안 주먹이 부서지고 재생하고를 반복했던 거였죠. 베지터는 이게 전부냐? 이 정도면 사이어인 하급 전사가 오더라도 이 지구를 점령할 수 있겠군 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아카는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을 심하게 받았고 그건 다키 역시 마찬가지였죠. 베지터는 일단 날 속인 너부터 죽어라 라고 하며 다키에게 에너지탄을 날렸고 다키는 오비로 그것들을 방어하려고 했지만 오비와 함께 폭발하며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나 아카자에게 주먹은 이렇게 쓰는 거다 라고 하며 툭 하고 복부를 치자 아카자의 몸에는 엄청나게 큰 구멍이 생겨버렸죠. 이놈을 곧바로 죽여버리면 무잔이라는 놈을 찾기가 껄끄러워질 수도 있겠지? 어서 무잔이라는 놈이 있는 곳으로 안내해라 라고 했습니다. 아카자는 이렇게 무력하게 패배해본 적이 있었나 싶었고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엄청나게 되었죠. 아카야는 지금 그분은 한참 바쁘신데 자신의 저주를 스스로 극복한 혈기가 나왔고 그 혈기를 흡수하면 태양을 극복하며 큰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그 혈기를 찾아다니고 있다고 했습니다. 베지터는 태양 극복은 무슨 말이냐고 물었고 아카야는 혈기가 태양에 노출되면 타죽기 때문에 그분은 오래전부터 태양을 극복할 방법을 찾고 있다고 했죠. 베지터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드래곤볼 사용하면 어떤 소원이든 들어준다고 들었는데 그걸로 태양을 극복하면 되지 않나 싶었고 설마 이 지구에는 드래곤볼이 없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죠. 베지터는 아카자에게 지금 몇 살이냐고 물었고 아카야는 140살 정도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드래곤볼이라는 걸 들어본 적이 있느냐고 했는데 처음 들어본다고 했죠. 베지터는 슬슬 기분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고 드래곤볼이 없다면 이 지구는 전부 박살내버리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그래도 혹시 모르니 무잔을 찾으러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아카자를 끌고 가려고 했죠. 그러자 아카자는 계속 이 남자에게 휘둘릴 수는 없다고 생각해 자신이 지금 나키메라는 혈귀에게 연락을 하면 무잔의 거처인 무한성으로 갈 수 있는데 함께 가겠냐고 했고 베지터는 아카자의 뺨을 한 대 갈기며 그런 방법이 있으면 당장 말했어야지 라고 했습니다. 아카자는 이 지옥을 반드시 갖겠노라 다짐하며 나키메에게 텔레파시로 연락을 했고 지금 당장 나를 무한성으로 데려주라고 했죠. 나키메는 별 생각 없이 아카자를 무한성으로 불러왔고 베지터는 아카자와 함께 무한성으로 가게 되며 이 시나리오 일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베지터는 아카자와 함께 무한성에 들어가자 아카자는 텔레파시를 사용해 사이어인들에게 이자를 죽여야 한다고 다급하게 외쳤고 상현호 교코, 상현사 한텐구가 먼저 튀어나와 자존심 강한 아카자씨가 우리에게 도움을 청하다니 이거 오래 살고 볼 일이라고 했죠. 아카야는 하필이면 자신보다 약한 녀석들이 튀어나오자 당황했고 베지터의 눈치를 슬슬 봤습니다. 하지만 베지터는 여유롭게 팔짱 끼고 그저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죠. 교코는 지금 이 녀석에게 다키남에게 당했다는 건가요? 별로 강해 보이진 않는데? 라고 했고 아카야의 눈빛으로 아직 자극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교코는 이렇게 혈귀들의 소굴에 들어온 자에게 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고 교코는 계속 베지터에게 도발하고 있다가 수천 개의 마비침을 베지터를 향해 쐈죠. 베지터는 그럼에도 가만히 있었고 몸에 그 마비침들이 꽂혔습니다. 훗, 바보 같은 녀석, 이거 뭐 싱겁게 끝났네? 라고 생각했는데 어이 뭐하냐? 라는 말이 뒤에서 들려왔고 뒤에는 베지터가 팔짱을 낀 채로 자신을 쳐다보고 있었죠. 교코는 분명 네 녀석은 저 앞에 라고 했는데 교코가 본 건 베지터가 너무 빠르게 순간적으로 이동해 남은 잔상이었습니다. 베지터는 보아하니 너는 무장이라는 녀석이 아닌가 보군 이라고 하며 주먹으로 쳐서 교코를 터쳐버렸고 옆에 한텐구는 분신을 소환하려고 하는 찰나에 이미 베지터의 에너지탄을 맞아 온몸이 폭발해버렸죠. 아카야는 아뿔싸 라는 생각을 했고 그토록 싫어하던 녀석이지만 상현이 도우마라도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그때 때마침 상현이 도우마의 얼음 기술이 날아와 베지터를 덮쳤고 베지터의 몸은 꽁꽁 얼어버렸죠. 뭐 별것도 아닌 이에게 당해서 도움을 요청한 건가요 아카야씨? 하며 실실 쪼개고 있는 도우마. 그리고 옆에는 상현이 코쿠시보까지 저벅저벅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코쿠시보는 얼어있는 베지터를 보고 갑자기 달의 호흡을 시전하더니 빠른 속도로 다가가 칼을 휘둘렀죠. 그 순간 얼어있던 얼음이 깨지며 코쿠시보 칼을 손바닥으로 막았습니다. 코쿠시보는 내비치는 세계로 베지터의 몸을 봤을 때 얼음 속에서 멀쩡히 있는 걸 확인했고 덤벼든 거였죠. 베지터는 뭐 잔뜩 기대했더니 이게 전부냐며 그대로 코쿠시보를 발로 차 날려버렸는데 코쿠시보는 내비치는 세계로도 베지터의 발차기를 간파할 수가 없었고 그대로 맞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러자 도우마는 다시 한번 얼음 혈기술을 베지터에게 날렸고 베지터는 얼음들이 날아오자 숨을 크게 들이쉬더니 내뱉었고 그 얼음들은 역방향으로 날아가 도우마에게 그대로 꽂혔죠. 도우마는 미친 수준의 신체력을 가진 베지터를 보고 오히려 황홀한 기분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베지터는 마치 고양이가 벌레를 가지고 놀듯이 코쿠시보, 도마, 아카자를 한 번에 죽이지 않고 좁히기 시작했고 몸이 박살나면 재생할 때까지 기다리며 즐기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촉수들이 날아와 베지터를 덮쳤고 상현들은 드디어 무자님이 도착했다고 네 녀석도 이젠 끝이라고 했습니다. 무자는 혼자서 상현의 혈귀들을 이기다니 제법 쓸만해 보이는데 네 녀석도 영원토록 살 수 있는 혈귀가 되는 것은 어떠냐고 했죠. 베지터는 지금 나보고 너 밑에 들어가라는 거냐? 라고 했고 무자는 그렇다고 했습니다. 전투민족 사이어인의 왕자였던 베지터는 자존심이 엄청나게 강한 인물이었는데 딱 봐도 제베맨도 못 이길 것 같은 녀석이 까보니까 그저 어이가 없었죠. 베지터는 그러면 실력으로 나를 찍어 누를 수 있다면 내가 너의 밑으로 들어가겠다고 했고 무자는 여유만만하게 촉수를 꺼내 베지터의 몸을 뚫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베지터는 무장의 촉수를 슬쩍 피한 뒤 팔로 잡았고 그대로 촉수와 연결되어 있는 무장을 땅으로 내동댕이 쳤죠. 무자는 몸을 툭툭 털고 일어나 약간 방심했고 이젠 진짜로 상대해주겠다며 육탄전을 벌였는데 아무리 공격을 해봐도 베지터에겐 하나도 닿지 않았습니다. 무잔은 크, 내 공격을 한 대라도 맞는다면 이라고 하자 베지터는 그래? 그럼 맞아주지 라고 했고 무장의 거대한 촉수를 전통으로 맞아줬죠. 무잔은 바보 같은 놈, 자만심에 죽게 되는구나. 내 촉수에 찔린 뒤 내 피를 주입당하면 혈귀가 되거나 못 버티고 죽고 말지 라고 했는데 어째 촉수는 베지터의 몸에 닿긴 했지만 뚫리지가 않은 상태였습니다. 베지터는 씩 웃으며 무장에게 순식간에 다가가 사지를 뽑아버린 뒤 바닥에 처박아버렸죠. 무장은 엄청나게 고통스러워하며 지금 상태로는 이 탈모인을 이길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촉수를 사용해 아카자, 도마, 코쿠시보를 끌고 와 자신의 몸에 흡수하려고 했습니다. 무장에게 끌려 들어가게 되는 상현들은 이게 무슨 짓이냐고 했고 무장은 어차피 이러다간 우리 다 죽어 라고 하며 우리가 힘을 합쳐야만 저 괴물을 이길 수 있다고 했죠. 다만 아무래도 강력한 힘을 가진 상현들을 흡수하려면 꽤나 시간이 필요했기에 그 시간 동안 베지터가 다가와 공격을 하면 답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베지터는 느긋하게 팔짱을 끼고 무장이 상현들을 흡수하는 걸 지켜보고 있었고 그래, 네 마음대로 한번 다 해봐라 라고 했죠. 무장은 반드시 후회하게 해주지 라며 이를 갈았고 몇 시간이 지나자 모든 상현들을 흡수하며 엄청난 전투력을 가지게 되었죠. 힘이 끌어넘치는 무장, 이 정도의 힘이라면 곧바로 세상까지 종말시켜버릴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래 기다렸나? 이제야 네 놈을 박살낼 수 있겠군 이라고 하며 엄청나게 빨라진 신체력을 사용해 베지터를 좁히기 시작했죠. 베지터는 무장의 압도적인 힘에 무한성 여기저기에 튕겨나가며 건물들과 함께 무너졌습니다. 무장은 덕분에 이런 힘을 가질 수 있게 되었으니 네 녀석도 지금이라도 무릎 꿇고 빈다면 혈귀로 만들어 오른팔로 써주겠다 라고 했죠. 그러는 순간 엄청난 압박감이 무장을 덮쳐왔고 저 멀리에 서 있던 베지터가 눈 깜빡할 사이에 고가까이 다가와 복부를 주먹으로 쳤습니다. 그러다 무장은 수백 미터 날아가며 피를 토했고 이 무슨 상황이지? 라며 지금 일어난 상황을 믿지 못했죠. 베지터는 몸에 그저 먼지만 묻어 있었고 아무런 타격도 없어 보였습니다. 베지터는 보여줄 건 다 보여줬냐고 여유롭게 물었고 무잔은 아직이다 라고 하며 다시 싸워보려고 덤볐지만 베지터가 계속해서 일방적 구타를 하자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어 너덜너덜해졌고 무잔은 절망하고 있었죠. 어느 정도 즐겼다고 생각한 베지터는 무장에게 드래곤볼이라는 걸 알고 있느냐고 물었고 무잔은 그게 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역시 지구는 드래곤볼이 없나 보군 이라며 실망했고 손바닥에 에너지를 모으며 이제 지루하니 널 죽여야겠다 라고 했죠. 그러나 무잔은 죽음이 가까워짐에 덜덜 떨었고 내가 그 네즈코라는 녀석만 흡수해 태양만 극복했더라도 이 녀석쯤은 이라고 했고 베지터는 뭐? 크게 말해봐 라고 했죠. 무잔은 울먹이며 네즈코라는 혈귀만 내가 흡수한다면 불멸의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라고 했습니다. 베지터는 씩 웃으며 그래? 그렇게만 된다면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라고 물었죠. 무잔은 그렇다고 확신했는데 사실은 지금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있도록 어떤 말이든 내뱉는 거였습니다. 베지터는 그 네즈코라는 혈귀는 어디에 있느냐고 물었고 무잔은 화투패 모양의 귀걸이한 검사와 같이 다닌다고 했죠. 그러자 베지터는 내가 그 녀석들을 잡아오면 되는 거냐고 물은 뒤 그대로 하늘을 날아 귀살대 본부로 갔습니다. 귀살대 본부에서는 베지터를 제재하다가 죽게 된 일반 귀살대원들을 추모하고 있었고 그 현장에는 탄지로 역시 있었죠. 저들은 베지터를 보자마자 또다시 엄청난 경계를 했고 베지터는 관심 없다는 듯이 탄지로에게 다가가 네즈코를 내놓으라고 했습니다. 탄지로는 칼 빼어 절대 네즈코를 줄 수 없다고 소리쳤지만 베지터는 탄지로를 툭 차버린 후 네즈코의 나무 가방을 손에 들고 날아가 버렸죠. 그때 무잔은 빤스런을 할까 고민하고 있다가 네즈코를 흡수한 후에 태양을 극복하게 되면 그때 빤스런을 하자는 생각을 했는데 마침 딱 베지터가 네즈코가 담긴 상자를 무잔에게 던졌고 무잔은 기뻐하며 네즈코가 든 나무 상자를 통째로 집어삼켰습니다. 네즈코를 집어삼키자 무잔은 이전과는 다른 감각이 활성화되며 본능적으로 태양에 노출돼도 죽지 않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죠. 무잔 나키메에게 무한성을 해제하라고 했고 밝은 태양빛에 나가 온몸으로 그토록 원하던 태양을 만끽했습니다. 천년이 넘도록 태양을 보지 못했던 무잔은 비로소 모든 걸 이루어내고 완전 무결한 존재가 되었다며 마음이 벅찼죠. 그런데 그때 뒤에서 베지터가 자 이제 실력 좀 보여줘보지? 라고 했고 무잔은 이제 나는 싸움 같은 거 안하고 조용히 쥐죽은 듯이 살 테니 자신은 그냥 보내달라고 뻔뻔하게 말했고 베지터는 크게 와하하하하 하고 웃었습니다. 무잔 역시 분위기에 맞춰 하하하하 웃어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베지터는 정색을 하더니 무잔의 면상을 주먹으로 쳐버렸죠. 무잔은 수백 미터 날아갔고 얼굴뼈가 다 무너져버렸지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재생하며 고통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어? 이렇다면 설마? 라는 생각과 함께 진짜로 베지터랑 해볼 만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었고 무잔은 전투력을 끌어올린 뒤 에너지를 모아 자신을 향해 날아오고 있는 베지터에게 쐈죠. 하지만 베지터는 그걸 그냥 손바닥으로 툭 쳐냈고 옆쪽에 있던 마을 하나가 그 에너지에 초토화가 되었습니다. 무잔은 자신의 에너지 한 방에 마을이 초토화가 될 만한 파워를 지녔음에도 베지터에게 상대도 안 된다는 것에 뭐 이런 밸런스가 다 있냐고 당황했고 베지터는 무잔을 붙잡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구타해버렸습니다. 아무리 재생력이 좋은 무잔도 재생속도보다 몸의 데미지가 훨씬 빠르게 쌓여갔고 걸레짝이 되어 움직일 수도 없게 되었죠. 엄청나게 시시함을 느낀 베지터는 그대로 갤리코를 사용해 무잔의 온몸을 먼지 한 톨 남기지 않고 소멸시켰고 그 일대는 엄청난 폭발에 주변은 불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때 스카우터로 연결되어 있던 네퍼에게서 자신이 있는 지구에서는 제베맨들이 지구의 전사들에게 격파당했다고 했죠. 물론 한 명은 제베맨에게 살해당하긴 했지만 다들 한가닥씩 하는 바람에 애를 먹고 있고 죽었던 카카로트까지 등장해 밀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베지터는 그 말에 나는 왜 이런 약해 빠진 지구에 오게 된 건지 열이 받았고 자신이 온 이 지구를 폐허로 만들어버리기로 마음을 먹었죠. 베지터는 하늘 높이 올라가 눈에 보이는 도시들을 전부 박살내기 시작했고 지구인들은 전쟁이 일어난 것 마냥 모두 대피를 했습니다. 베지터는 계속해서 지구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파괴할 곳을 찾아다녔고 지구를 전부 초토화시킨 데까지 별로 시간도 걸리지 않았죠. 귀살대주들은 베지터의 공격에 휘말리지 않아 죽음을 면할 수 있었지만 지구의 발전 수준은 거의 농경사회로 돌아가 버릴 만큼 처참하게 변해버렸습니다. 베지터는 그러다가 네퍼가 카카로트에게 패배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곧바로 다시 자신의 우주선을 타고 카카로트가 있는 곳을 어떻게든 찾아가기 위해 떠나며 이 시나리오가 끝이 나게 되죠. 초창기 베지터 같은 경우는 지독한 악인으로 묘사가 되는데 타인에 대해서는 피도 눈물도 없는 전사로 나옵니다. 물론 나중에 여러 번의 패배와 여러 인물들과의 만남으로 어느 정도 변화가 되긴 하지만요. 베지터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가 자신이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하는 상대에게는 전투력을 업할 수 있는 걸 일부러 기다려주거나 오히려 도와주는 모습도 보여 많은 독자들에게 답답함을 선사해주기도 했기에 이번 시나리오에 무잔이 파워업을 하는 걸 베지터가 도와주고 전부 지켜보는 걸로 그려봤습니다. 사실 드래곤볼에 나오는 강력한 악당 캐릭터들은 귀칼 세계관에 오면 너무나도 쉽게 지구를 박살낼 수 있기에 밸런스가 심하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아무래도 귀칼 세계관에 더 이상의 드래곤볼 캐릭터는 불러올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다른 시나리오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